살핌 운동은 배려도 있고 주변을 본다라는 의미도 있고 내 옆 사람에 대해서 관찰하는 것도 있고요. 몸을 통해서 그 관계들을 한번 다시 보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영주입니다. 미술 작가이고요. 돌봄이라는 이슈를 가지고 여러 음악가, 무용가들 협업을 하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유럽에서 오랫동안 생활할 때는 한국 여성으로서 거기서의 정체성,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와서는 이 사회 안에서 여성으로 산다라는 것, 여성 작가로 산다라는 것, 이런 이제 문제에 관심을 쭉 가져오던 차에 제가 출산을 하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아기를 돌본다라는 것, 그리고 그거 안에서 발생되는 다양한 사회적인 문제, 그리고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페미니즘적인 시각으로 작업을 해 오고 있었고, 그런 와중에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살핌 운동까지 지금 만들게 되었습니다. 식물이나 동물을 우리가 돌볼 때도 닦아주거나 만져주거나 씻겨주거나 이제 이런 행위들이 사실 돌봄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것들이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몸과 몸이 접촉되고 다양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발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을 다른 시각으로 끄집어내서 좀 얘기하지 않았던 지점들을 이 작품을 통해서 얘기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돌봄이라는 것이 가족관계 안에서 굉장히 많이 이루어져요. 물론 병원이라든지 요양원에서도 이루어지지만 또 어린이집 이런 데서 이루어지지만 돌봄 주는 사람 받는 사람의 관계가 도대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살핌이나 돌봄이라는 것들이 우리에게 되게 필요한데 미술의 영역에서 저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뭐 시대나 사회 얘기들이 나왔다면 훨씬 더 살로 와닿는 지점이어서. 요가 강사 신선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저를 돌보는 게 먼저 들어왔었거든요. 저의 중심에 있어서 돌봄이라는 것은 제가 저를 돌보지 않으면 제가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세우는 것들이 먼저 시작이 되고 거기에서 또 옆 사람을 보고 타인과 함께 어우러졌을 때 저한테는 그런 것들이 또 다른 돌봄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돌봄의 주체가 꼭 타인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나에서 시작해서 또 타인으로 연결되고 그 에너지가 다시 또 저한테 돌아오는 좀 저는 순환으로 느껴졌다고 할까요? 저에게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다양한 유형의 분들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여서 그런 것을 통해서 제가 좀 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현대무용가 정재우라고 합니다. 현대무용에서도 접촉즉흥이라는 게 있는데 그때도 상호적으로 이 접촉에 대한 배려를 하면서 진행되는데 그 부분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려고 했고요. 또 워크샵에서도 그런 무용에서 사용하는 상호적 배려가 있는 접촉이 작용하는 거를 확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그냥 굉장히 단순하게 누가 누군가를 돌본다 라는 개념 정도로 생각을 했었는데 일방적이 아니라 상호적일 수 있다라는 것도 확인을 하는 순간도 있었고, 그런 돌봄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관계에 대한 인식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떤 해석이 들어가긴 하지만 그냥 내가 누군가의 손에 닿았을 때 그게 어떤 느낌인지, 내가 움직였을 때 무엇을 느꼈는지, 참여하시는 분들은 그 순간에 몰입하는 것 자체가 많은 감정을 느끼게 될 거고요.
어떻게 보면 돌봄이라는 키워드가 조금 무거울 수도 있는데 귀엽게 재밌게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